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3월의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별이 5개. 예, 별 5개로 대한민국 사람이 다 아는 최창환입니다. 그런데 또 작년에 대한민국 댄스 스포츠 연맹 회장으로 취임을 하게 되고 해서 우리가 예술과는 또 스포츠와 또 이렇게 같이 접목하면서 또 일을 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꽃 피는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꽃 피는 소리. 들어보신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꽃 피는 소리 들어보신 분.
봄비를 맞으면서 충무로 걸어갈 때 쇼윈도 그라스엔 눈물이 흘렀다. 이슬처럼 꺼진 꿈속에는 잊지 못할 그대 눈동자, 샛별같이 십자성같이 가슴에 어린다. 보신각 골목길을 돌아서 나올 때엔 찢어버린 편지에는 한숨이 흘렀다. 매운 코트깃으로 울어야 하나. 배가 본듯 맘이 아픈 서울 LH.
1000여 통의 그 문예창작 부분과 또 미술 부분 등을 해서 우리 심사위원들이 같이 모여서 아니 이렇게 많은 수의 그 사람들이 접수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내용을 보고 특히 3.1절에 관해서 또 나라 사랑에 관해서 에너지에 관해서 등등 각 분야의 주제별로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2019 의정대상 인천광역시의회 교육위원장 김광래, 기하는 3.1절 100주년 기념 제26회 국회의장상 전국예술대회 대한민국 의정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3월 30일 국회의원 서른 위원장 이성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의정대상 인천광역시 문화복지위원 김국환님, 내용은 같습니다. 국회의원 서른 축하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망의 새 아침이 밝아오면은 발걸음 가벼운 태양의 거리, 푸르른 하늘을 쳐다보면서 오늘도 그대와 둘이서 그리운 서울 정다운 마음 반짝이는 눈동자, 그리운 서울 불타는 가슴 언제 언제까지나. 남산의 오솔길을 걸어가면서 그리운 그 노래를 불러봅니다. 물결에 흔들리는 조각배처럼 아 행복한 명동의 거리, 그리운 서울 정다운 마음 반짝이는 눈동자, 그리운 서울 불타는 가슴 언제 언제까지나. 성당의 종소리가 들리는 저녁, 네온의 바다에서 꿈을 꾸었네. 물결에 흔들리는 조각배처럼 아 행복한 명동의 거리. 그리운 서울 정다운 마음 반짝이는 눈동자. 그리운 서울 불타는 가슴 언제 언제까지나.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네, 가슴을 탁 치는 찰랑찰랑한 아름다운 음색을 가지신 이채원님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